임산부 여러분들께도 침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? 이 국내 연구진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십 년간 임신 중 침치료를 받은 임산부 약 천 명, 침을 맞아보지 않은 임산부 약 만 구천 명을 대상으로 사산율, 조산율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. 그 결과 임신 중에 침치료가 임신의 안전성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. 이 논문은 국제학술지에 게재되기도 하였습니다. 또 임산부들이 교통사고 이후에 생긴 근육통이나 관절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 한의원에서 침치료나 추나요법, 부항요법들을 받았을 때 그 통증의 강도가 낮아지고 평소 생활을 더욱 편하게 할 수 있었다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. 또한 별다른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내용도 덧붙였죠. 그 외에도 임산부들에게 자주 나타날 수 있는 가슴 답답함, 소화불량, 불면증 등의 증상에도 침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일본에서도 임산부들의 여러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한약 처방을 활발히 쓰고 있는데요. 이와 관련된 도서나 연구, 칼럼 등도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. 대만에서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대만 전체 임산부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한의학적 치료를 받았고 그중 팔십팔 퍼센트는 한약 처방을 복용했다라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 우리나라도 한의원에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임산부들은 한의원 진료비를 할인받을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